그러면 쫑알이 없으면 춤추면 그렇잖아.
그치.
네, 쫑알이 없으면 이게 안 못해요.
음, 의, 의자 갖고 와봐. 한번 노래 한 곡 해보자.
그 어디까지 했어?
나도 진지하게 좀
끝, 끝까지 했어?
아니요,
들어봐야겠다.
아니요, 그냥 그 하이라이트 부분만.
하이라이트만.
그때도 하이라이트만 했잖아.
아, 그 뒤를 더 배웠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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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네.
어, 어.
촉촉아 마, 마이크, 촉촉아 건전지, 마이크 건전지, 무선 마이크.
그 다음 뭐지?
말해봐, 얘 느껴봐. 음, 음.
<laughs> 맞아요. 그 다음 기억 안 나요.
볼.
이모가 더 잘하시는데?
맞아,
우리 좀 발전하자.
음.
쫑알이 거. 아.
촉촉아 건전지. 음. 보자.
아, 나 노래를 진짜 잘 들어봐야겠다.
혹시.
난 춤을 아까 이제 봤으니까.
아, 근데 오늘 거랑 내일 거랑 똑같으면 또 재미없을 것 같은데.
이거 출라 했어.
아, 어, 노래를 원래 노래 시키실 줄은 몰라가지고.
아, 에이, 그래도 뭐 괜찮아.
한번 들어보자. 누가 먼저 해볼래? 라온이 해볼래?
저, 저부터요?
어. 간단하게만 해봐.
노래를?
음.
노래를요?
응, 응,
언니 노래 잘해요.
응, 알지? 우리 봤잖아 그때.
아니야.
삼인국.
그냥 술 한잔 해요.
음,
알았어.
네.
오, 명곡.
술 한잔해요.
편하게 해봐.
반응 안 좋으면 끝나고 술 드시러 가실래요?
음.
<laughs> 술 깐다.
<laughs> 아, 예, 좋아요.
일 절만, 일 절만 맛보기만.
네.
니 술 먹고 싶어?
지금 안 먹어.
오늘 안 먹을 거야?
어. 왜? 굳이? 먹어?
너 상관없다고.
그래. 한잔해.
술 한잔 해요. 날씨가 쌀쌀하니까 따끈따끈 국물에 소주 한 잔 어때요? 시간 없다면 내 시간 빌려줄게요. 그대 떠나간 후에 내 시간은 넘쳐요. 눈치 없는 여자라 생각해도 좋아요. 난 그냥 편하게 그대와 한잔하고 싶을 뿐. 괜찮다면 나와요. 우리의 사랑이 뜨겁던, 우리의 사랑을 키웠던 그 집에서 먼저 한잔했어요. 조금 취했나봐요. 그대가 내 옆에 있는 것 같아. 바보처럼 자꾸 눈물이 나요.
잘해.
어, 잘하는데?
어,
아유, 너무 힘들다. 감사합니다.
아니, 내가 봤을 때 보컬 트레이닝 해주실 분들이 제일 좋아하겠다.
응.
아,
이런, 어,
너무 잘 그거 습득할 것 같은 그런,
아, 진짜요?
어, 딱히 쿠세도 없고,
응, 어,
아무것도 배운 적이 없어가지고.
어, 되게 정직하고 맑은데?
어, 어, 어.
어, 좋은데? 오히려?
진짜 그 보컬 트레이너분들이 가리키기 빡센 게 애매, 애매한데 지, 어, 막 우야 막 이런 거 있고, 음, 쑥 아예 막 이런 거.
푸세 있고, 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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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미 자기만의 스타일에 확고한 사람들.
어, 어 괜찮은데?
어.
도리씨는 춤춰 노래 안 되니까. 음, 문탁이, 다콩이.
그치. 쉬어야 돼? 고민 중.
저 해야 되나요?
응.
아, 너 뒤질래?
아, 왜요?
아, 이거 해야 되나요? 라는 질문을 왜 하는 거야? 내가 너 시킨다고 지금 뭐 몇 번 얘기했어.
한 번이요.
그랬니? 다음부터 두세 번 얘기해 줄게.
저 진달래꽃 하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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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이런 빌드업 존나 짜증나.
<laughs> 할 거면.
아, 못하는데. 존나 센 거요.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
언니 언니 이거 빼줘.
어, 줄 조심, 줄 조심. 우리가 좀 뒤로 갈게.
우리가 뒤로 가줄게.
얘가 약간 락 발라드를 좋아하는구나.
음,
오케이, 오케이.
아니, 얼마나 가져야 돼?
옆에다 춤춰줄까?
그거 쳐, 오늘 한 거.
어, 춤춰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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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오리다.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죽어도 아니 눈물 흘리오리다.
좋은데?
응.
가운데.
날 떠나 행복한지 이젠 그대 아닌지 그댈 바라보며 살아온 내가 그녀 뒤에 가렸는지 사랑 그 아픔이 너무 커 숨을 쉴 수가 없어. 그대 행복하길 빌어줄게요. 내 영혼으로 빌어줄게요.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오리다. 영변의 약사 진달래꽃 아름다다 가실 길에 뿌리오리다. 가시는 걸음 놓은 그 꽃을 사뿐히 들여 밟고 가시옵소서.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죽어도 아니 눈물 흘리오리다.
잘한다. 우와.
와.
Good.
약간 감기 기운 있네?
아직 감기가
아, 감기 기운 있어. 촉촉한 건전지. 무, 무선 마이크 건전지.
Good, good. 잘해.
아, 너무 잘하는데?
음.
그니까 깜짝 놀랐네.
어...
거의 너무 잘했어요.
내가 뭐가 돼?
감사합니다.
어, 어, 저한테는
역시 방송 빼고 다 잘해.
너도 잘했어.
아, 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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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laughs> 방송 빼고 다 잘한다.
저 사람이요.
저 사람이요.
쫑알이 뭐 할 거야?
어른아이?
저요?
어, 어른아이 한번 할래?
어른아이처럼.
아, 아니, 아, 진짜 네가 할 줄 아는 거 하나 해.
어.
어.
진짜로 할 줄 아는 거요?
어.
응, 응.
어른아이는 사실 나 맨날 방송에서 들어서 이게 중독성이 있습니다.
착한 아이처럼 말만 잘 들으라 해서
개빡세. 촉촉아 건전지.
시키는 대로 했는데 자꾸 지겨워해. 예예예예 내가 봐도 내가 싫어. 나 울다가도 사랑 주면 웃었어.
웃었어.
늘 나를 쉽게 다루는 건 못해 사탕 같은 사랑. 예예예예 향기
가득 배어있는. <laughs> 내가 열 번 들으면 바로 커버할 수 있어.
우리
어,
아니 다 외웠는데요 진짜?
어, 숨소리까지 다 할 수 있어.
저 잘 부르는 거?
아니 근데 나는 채희야, 내 개인적인 아이디어인데 이번 최애종은 너도 흥국이도 참여하는 거 어때?
응. 응. 응.
넌 노래로 흥국이는 댄스로.
응.
그게 좀 의미 있지 않을까? 너네들도 일주일 동안 같이 가면서 너네도 좀 배우는 거지. 그래야지 너네도 좀 더 방송에서 할 게 있지 않을까?
음.
너는 이제 솔로곡 하나, 흥국이도 솔로 댄스 하나.
음. 그러면, 그러면은 그 팀 그게 안 맞잖아요.
어. 뭐가 맞아?
솔로 댄스 솔로 곡이면은 이쪽에서는 소, 댄스가 더 많은 거고.
아니 아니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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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어, 그냥 번외로.
번외로?
어차피 어차피 삼촌팀, 이모팀 투표를 나눌 거기 때문에 시청자들은 그걸 보고 평가하는 거겠지.
어때요, 여러분?
음.
그,
아니 그렇게 합시다.
좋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렇게 합시다. 음, 좀 한국이 방송 보고 있을 겁니다.
흥국이한테도 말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아, 예. 알겠으면은 카톡해.
음, 쫑알아 일로 와.
알았으면 끄덕이라고.
음, 쫑알아 일로 와. 뭐 할 거야?
저 그러면은 그러면 아 저도 그러면 똑같은 거 해도
음.
궁금하다.
돼요?
뭐?
술 한 잔으로?
아, 아, 아.
와, 밀어?
<laughs> 아 왜냐면
와,
미러전?
저도 노래를 못 부르니까.
너 정말 나쁜 아이구나.
저, 도 노래를 못 부른다고? 그럼 라온이 못 부른 거야?
어, 근데 미러전 즐기네.
너, 너 진짜 아까도 나쁜 애였네.
아까 나 아까 내, 내 취향이랑 미러전 미러전 했던 거 알지?
어깨가 이만큼 올라가지고 아주.
미러전 좋아하네.
저
소시오패스 맞네.
해라 해 그냥.
해, 해, 해.
맞네, 맞네.
전 잔잔한 거 부르고 싶어요. 발라드 같은 거.
그니까 뭐,
이선희님 노래? 그거 할래요. 여우비.
음.
어.
오.
아.
두비두비두바빠 두비두비두바빠.
해봐.
가세요. 보여주세요.
<clears throat>
아, 어머.
네. 사 아직 난 몰라서 더는 가까이 못 가요. 근데 왜 자꾸만 못난 내 심장은 두근거리나요? 난 당신이 자꾸만 밟혀서 그냥 갈 수도 없네요. 이루어질 수도 없는 이 사랑에 내 맘이 너무 아파요. 하루가 가고 밤이 오면 난 온통 당신 생각뿐이죠. 한심스럽고 바보 같은 날 어떻게 해야 좋을까요? 마음이 사랑을 따르니 내가 뭘 할 수 있나요? 이루어질 수도 없는 이 사랑에 내 맘이 너무 아파요.
잼잼하나?
뚜비루비두라빠 뚜비루비두라빠 뚜비루비룹 뚜비루비룹 뚜비루비루라빠 뚜비루비두라빠 뚜비루비두라빠 뚜비루비룹 뚜비루비둡 뚜비루비루 하루가.
<laughs> 잘한다.
와, 뭐.
잘한다.
와, 여기서 나와요 제 노래는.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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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laughs> 아니 아니
잘하는데?
아니 근데 문제는 뭐냐면
어때요?
음, 음,
쫑아리는 최종 할 때 댄스 할 거잖아. 근데 노래할 일이 없잖아.
음,
근데 개인적으로 나는 쟤 춤 잘 추는 건 아니까.
음, 음, 음.
사실 드라마적인 걸로 보면 얘가 노래를 해서 노래가 느는 걸 보여주는 게 맞거든.
그치. 왜냐면 춤을 보여줬으니까.
그렇잖아.
응,
나는 개인적으로 왜냐면 얘 노래 춤 잘 추는 거 우리도 안다.
응,
그리고 니 잘 생각해봐라. 네가 잘 고민해봐라. 일주일 동안 네가 잘하는 춤을 열심히 해가지고 더 잘하기 쉽겠노?
응.
아니면 이 노래를 열심히 해갖고 노래를 늘리는 게 쉽겠노? 네가 봐라.
노래요.
어?
근데 노래 부르면은 그 시청자분들이 다 나가시거든요? 그래서 배워보긴, 배워보고 싶긴 해요.
그럼 노래를 해.
근데 그 노래 부르면 근데 뭔가 민심이 <laughs> 타락할 것 같아가지고 <laughs> 너무 못해가지고. 그래도 괜찮아요?
어.
그러니까 여기서는 좀 다르잖아. 왜냐면 이거를 되게 높게 하는 게 아니라 얼만큼 그 before after를 보는 거라서
음, 음.
네.
그런 거면은 상관없지. 어쨌든 똑같은 거니까. 밍도릿 같은 느낌인 거잖아.
괜찮아요? 아,
음.
도리씨가 춤춰서 성장하는 그런 모습을 보- 하고 싶은 거잖아.
맞아요.
그래. 네가 지금 뭐 해가지고 막 최혜진 선생님처럼 하거나 그러진 않을 거 아니야. 그러, 그 정도로 해야 돼. 넌 춤을 춰, 춘 걸 아니까 사람들이.
너 네 선택인데 개인적으로 난 너한테 유리한 건 음, 노래일 듯?
응,
응. 오, 좋아요.
왜냐면 봐라, 시청자 투표를 할 거잖아. 네가 결승전 나면 예를 들어 이채이 팀이 됐어.
응, 응, 응.
춤을 딱 멋지게 보여줬어. 잘해.
근데 어, 어, 응,
근데 투표가 갈까? 원래 잘하는 쫑아리가 잘했는데? 근데 만약에 노래를 했어. 어? 늘었네?
응,
거기에 투표가 가잖아. 자기가 선택해야 되는 것 같아, 그거는.
음.
응.
음. 알겠습니다.
쟤 춤 보자.
음, 마이크 주세요. 네네.
네.
누구 춤이야? 얘네 춤?
뭐 얘네 춤 보는 거 아니에요?
음, 그래. 니네 그 한 거 하이프 보이?
너가 앞에서.
아, 진짜 흥이, 흥이삼만 아니었으면.
까먹었는데.
음.
맞아, 맞아. 뭐라? 아, 아, 노래? 뭐, 아.
응. 노래 할, 흥이삼 이후로 약간 목소리가 바뀌었어요.
나 맞아.
너무 흥이삼.
목소리가 나갔어.
흥이상?
한국이 바이러스 맞지?
흥이상?
어. 코비드 나인틴처럼.
응, 흥이삼 해가지고.
에이치디지. 좀 나. 의자 이렇게 하고.
그냥 사이사이 잘
이거를
응.
해야 돼.
응.
나 기대한다.
옆에서 보여줘야 돼요.
아니, 이렇게 몰라.
우리 셋이 보여주긴 해야 돼.
뭐였지? 처음에 뭐였어?
I just wanna be 두두 둔
뭐야?
도릿 언니가 에이스라니.
어차피 유동들은 성장 스토리 보진 않지 이러는데 여러분들 유동은 애저녁에 투표도 안 한다.
아,
여러분들 어차피 이거 투표 가잖아? 그럼 여러분들이 투표하는 거야.
아, 이게 아닌데? 맞잖아요.
유동들은 그냥 그날 오겠지.
나 이게 아닌데?
근데 투표를 안 한다. 결국에 투표하는 건 여러분들이기 때문에 음. 무슨 말인지 알지? 음.
준비됐어요.
<laughs> 대환장 파티 되겠다.
투표 안 해, 유동들은. 여러분들이 결국에 결정하는 거라니까. 만 명 봐라. 천 명 투표하나. 십분의 일 정도 투표한다.
맞아.
음, 여러분들이 선택하는 거야. 자, 하면 돼?
내투고 내투고.
네.
음. 들어볼게.
오케이.
당황하시면 안 돼요.
Let's go.
어.
뒷목 잡고 쓰러지시면 안 돼요.
어, 그
가자.
하이라이트부터입니다. 열심히 했어요, 오늘.
어, 진짜 내가 더 떨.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런 걸 알려준 적이 없는데?
아니.
우와, 진짜 우리 잘 쳤다.
아니, 비트가 너무 비트가 너무 빨라요.
와, 진짜 너무 잘 쳤다.
비트가 너무 빨라요.
아니 원래 저희 오늘 영 점 칠오 배로
아니 우리 오늘 뭐 했지?
맞아요. 영 점 칠오 배로 해서.
연습해가지고.
이거 이거 될라나?
그거 내가 얘기했잖아.
아니 근데 얘들아, 니네 어 아니 나 노래하면 되지 이러면 안 된다. 어차피 이게 노래 춤 나눠줘야 돼서 니네가 노래를 하고 싶어도 춤을 춰야 될 경우가 온다니까. 와 개빡센데? 니 할 수 있나 이거?
최종 미룰 수 있나요?
어 해봐 해봐라.
조금.
해봐라. 쫑알이랑 둘이 한번 해봐라. 쫑알이 하면서 니네 앉아봐.
어, 깜짝 놀랐어.
근데 오히려 얘들아 잘 됐어.
근데 맞아.
이렇게 못하니까 성장 스토리가 나오는 거야.
잘하는 걸 또 보여드리면.
맞아요, 맞아요.
내가 봤을 때 결승전 날 이 영상도 다 쓰인다. 이, 이렇게 이래 이래 이랬던 애들이 이렇게 됐다. 내가 봤을 때는. 아 오히려 좋아.
가능합니다.
오히려 못해서 좋아 지금.
맞지, 맞지.
열심히 또 연습하면은.
맞아, 맞아.
근데 맞네. 밍도릿 너는 무조건 춤이네. 야 너는 야 도, 도희 씨는 무조건 춤이라서 얘.
근데 이게 춤이 안무가 좀 어려워.
음.
막,
어려운 안무죠.
음.
그치 그치.
그쵸.
얘, 막 초보자들이 막 하기엔 좀 어려운 게 많지, 왜냐면.
그 저희가 그 댄스 알려주는 선생님들한테 알려줄 수 있는 곡 목록을 받을 거예요.
응, 응.
뭐 몇십 곡 정도.
맞아요.
그 중에서 너네가 선택하는 거라서. 음. 과연
근데 도리 언니 그거 진짜 잘 추는 거 있어요. 딱 하나.
뭐?
티라노.
그게 뭔데?
티라노사우루스라.
진짜 제일 잘 추는 거 하나 있어요, 진짜.
진짜 완전.
진짜 대박이에요.
이거?
그거는
아니 그거는
진짜 대박. 진짜 잘 쳐. 나, 나 진짜 그렇게 빠르게 하는 거 처음 봤어.
어 진짜 맛돌이야.
아 맞아?
대박이.
뭔, 뭐, 몰라, 제대로 몰라.
티라노 진짜 잘해.
아 그러면 이런 것도 괜찮지. 춤을 배우고 그 춤에 티라노를 창작으로 넣어라.
오.
아니 꼭 커버 댄스를 출 필요가 없다니까. 맞잖아 여러분들.
응.
어 노래도 자기화 하는 것처럼 예를 들어서 뉴진스의 하이프 보이인데 중간에 아 이거 너무 아무리 해도 안 돼.
그치, 그치, 그치. 응.
그럼 차라리 자기 색깔을 넣어서 티라노를 넣어도 된다는 거야.
맞아, 맞아, 맞아.
응, 응, 응.
어 창작이거든.
<coughs> 맞지, 맞지. 그래야 돼. 근데 진짜 내가 봤, 봤는데 도리 씨는
음, 어, 나 오히려 좋아.
근데 진짜 전부 다 나아지지 않았어요.
아니? 훨씬 더 안 좋아졌어.
오늘 영 점 칠오속으로 배워서.
원래 느린 게 느리게 해가지고 빨리 그 습득하는 게 좋은 건데 넌 더 안 좋아졌다니까? 그래서 난 널 뽑을 생각이 없어. 미리 얘기할게.
경쟁이라.
근데 한 명 한 명씩 번갈아 가면서 뽑아가시는 거예요?
씨름처럼?
그, 어, 씨름처럼 우리가 뽑는 건데 만약에 둘 다 선택이 되면 너네가 선택하는 거야.
아, 어,
응.
음.
보자. 이채이 노래, 흥국이 댄스, 밍도릿 노래, 아, 니 댄스제,
응.
네.
라온이. 그러니까 각자 원하는 일지망.
댄스요.
댄스야.
네.
다콩이 댄스,
저도 댄스요.
저도 댄스요.
서쫑알, 유복실 댄스다.
또 누구 있노? 또 누구 있노?
이길라면 어쩔 수 없어. 도희 언니? 유비 언니?
도희 보고.
도희 언니도 댄서
모르지. 이건 내일 하는 거니까.
음.
지아, 지얀, 유비.
유디,
난 노래하고 싶은 노래하고 싶었는데 목이 안 돼서.
유디요.
지, 아, 언니도.
큐알이 노래.
조반이 노래.
음.
숨댕이 노래로 하지 않았었나?
아, 노래 진짜 빡세다. <laughs>
와, 근데
함지야, 우리 지아.
라인업이.
응.
음.
아, 근데 노래가 진짜 빡세긴 하다.
유비는 노래일 것 같은데?
아, 유비 노래지.
유변이 노래 같아요.
응, 무조건.
근데 내일 이제 어쩔 수 없이 한쪽으로 몰리잖아?
응,
그럼 예를 들어서 댄스가 너무 많다. 그럼 댄스에서 몇 명은 빠져야지.
응,
노래 쪽으로 가야 되고 반반 나눠서 해야 돼서.
그러면은 한 노래가 한 팀에 두세 명 나오는 거네요?
뭐 내일 말하겠지만 오늘 미리 말해주면은 각 팀마다 솔로 노래 가수를 부를 사람 에이스 한 명을 구할 거고 단체곡 부를 사람을 구할 건데 단체곡은 선택이야.
음,
두 명이 다비치 같은 노래를 부를 두 명을 뽑을지 아니면 시아 같은 노래를 트리오로 해서 세 명을 뽑을지. 그럼 각 팀마다 일곱 명이잖아. 그럼 예를 들어서 트리오를 해버린다. 그러면 노래 쪽에 사람이 한 명 더 많은 거잖아. 그러면 나머지 애들이 몇 명이야? 세 명이 춤을 추는 거겠지, 단체 댄스를.
응, 응.
근데 노래 쪽이 두 명이다. 그러면 댄스 쪽에 한 명이 남잖아.
네.
그러면 댄스 쪽은 네 명이 춤을 추는 거겠지.
응, 응,
아, 그러니까 오렌지 카라멜 과로 갈지 아니면은 뭐 블랙핑크 과로 갈지 뭐 네 명짜리로 갈지 그거는 결정하는 거지.
응, 응,
무슨 말인지 알죠, 여러분들?
응,
그걸 이제 팀 대전이니까 이제 팀이 결정되면 팀끼리 아이디어를 해야지.
응.
회의를 하고 전략을 세우는 거지.
그쵸.
거기, 거기서부터는. 어, 솔레는 누가 갈지. 음, 무슨 말인지 알지?
그치, 그치.
음, 개인 댄스는 없어요. 개인 댄스는 없어.
어,
응.
개인 댄스는 없고 단체 댄스야, 단체. 음. 머리 잘 굴려보세요.
아직 근데 뭐 뽑히, 그거 안 나눠줬으니까.
맞아, 제가 이모팀에 갈 수도 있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맞아.
그렇지.
근데,
이거는 진짜 철저하게 여러분들 이번에도 그 흥국이랑 이채이 팀으로 나뉘는데 전략이 진짜 중요하긴 해. 어. 근데 만약에 내가 팀장이지?
응, 응,
내가 만약에 서쫑알을 데려왔지? 난 서쫑알 단체에 안 넣어. 왠지 알아?
응.
단체 춤에 넣는 순간 얘가 혼자 튀어서 따, 다른 애들이 못해 보여.
그치.
그럴 바에는 차라리 얘를 노래 쪽으로 보내고 댄스의 밸런스를 맞출 거야.
당연하지. 응, 응. 그치.
아, 무슨 말인지 알죠? 내가 만약에 팀장이라면.
얘가 단체로 가면은 얘 날개밖에 안 되니까.
음, 아니면 서쫑알을 뽑을 거면 댄스 멤버도 짱짱하게 뭐 정유나나 좀 출주하는 애들로 뽑아서 댄스에 완전 힘을 줘버려야지.
그치.
음,
그 다음에 노래는 빡세게 이제 트레이닝 시키고 전략을 잘 짜야 돼.
음.
어.
맞아.
맞지 맞지?
이겨야 되니까. 응, 맞지, 맞지?
음.
어렵다.
이겨야 되니까.
그치? 근데 이래서 우리께 재밌는 거야. 우리께 여러분들, 우리 애들이 춤으로 뽑은 애들도 아니고 노래로 뽑은 애들이 아니잖아.
아, 어떻게 뽑아야 되지? 응,
근데 중요한 건 우리끼리니까 좀 웃긴 거야.
응,
어, 어 진짜 아, 누가 예상 안 가?
예상이 안 가.
예상 전혀 안 가. 그리고 이제 가수도 붙여주고 댄서도 붙여주니까 분명히 성장이 있을 거고. 오늘 머리 아플 거야, 돌아가서. 그리고 이제 내일 드래프트 할 때 각자 니네도 어디에 뽑히려고 많이 해야 되고.
응.
응.
네.
음.
아, 큰일 났다.
아, 근데 진짜
벌써 머리 아파.
춤이 진짜 많을 것 같은데, 하려는 사람들이.
어, 진짜 많을 거야.
그치. 근데 내부적으로도 이게 여러분들 회의 많이 해야 되고. 그리고 그날 바로 뽑고 뭐 어떤 노래 할 건지 곡 선정까지 다 할 거야.
와,
솔로곡도 뭐 할 건지, 댄스곡 뭐 할 건지, 단체곡 뭐 할 건지 해야지 선생님들한테 그걸 보낼 거거든. 저희 애들 A팀 이거고요, B팀 이겁니다. 그럼 그거에 맞춰 선생님들이 준비해 줄 거고, 심지어 어떤 선생님은 애들 노래에 맞춰서 따로 또 준비도 해주겠다.
아, 맞아.
그것까지 있어요 지금.
오,
음, 이건 내 스포 안 할게. 너네들을 위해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단 말이야. 음.
그,
선생님이요?
네.
네, 왜요?
우, 우- 그 선생님한테 시간 알려줘야 돼요, 제. 그, 그 시간으로 보내면 돼요?
화요일. 음. 화요일 그 네 시부터. 그리고 그건 있어. 이슈가 선생님들이 네 명이다 보니까 각자 스케줄 딱딱 맞추기가 힘들어서 어떤 날은 동시간대 방송이 두 개가 열릴 거야. 예를 들면 흥국이가 가수한테 노래 배우고 있을 때 이채이가 선생님한테 댄스 배우는 시간이 겹칠 수는 있어. 근데 맨날 겹치는 거 아니니까 한두 번 겹치는 건 좀 이해해줘. 왜냐면 선생님들도 다 바쁜 분들이라서 일정을 우리한테 다 맞춰줄 수가 없어서.
응, 응.
그러니까 어, 오히려 좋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멀티비로 왔다 갔다 해주면 될 것 같아. 어. 지각은 미리 말하는데 지각하면 퇴출이야. 어, 여러분들. 어, 막혀서요 없어. 아, 아, 니네 뭐, 아, 여러분들 방송에서 얘기할게요. 왜냐면 이거는 내가 돈 내고 선생님들을 섭외한 거거든요. 그리고 녹음실이라든지 뭐 이거 다 돈 내고 한 거야. 근데 지각을 했다? 어, 그럼 나는 퇴출이야. 진짜 미안하지만 경고 없어.
응,
어, 그냥 퇴출. 음.
넹.
노쇼는 그냥 무조건 퇴출이고 어쩔 수가 없어 이거는. 왜냐면 그 한 명을 지각을 봐주면 또 다른 사람도 한번 저도 한번 봐주세요. 저도 한번 봐주세요. 뭐 끝도 없어. 어, 지각하면 그냥 끝. 음. 그렇게 알고 있으면 됩니다. 음. 그렇게 해서 철저하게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더 많이 얻어갈 수 있게끔. 아, 그렇게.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내일 노래 에이스도 그 자리에서 정해지는 거죠?
음. 그렇죠.
그, 아, 와, 내일 치열하겠다, 진짜.
팀 정하고.
응.
팀 정하고 이제 각자 좀 흩어져서 회의를 좀 해야지.
어,
어, 그런 다음에 내 에이스는 솔로곡 뭐 할 건지, 그다음에 듀엣곡 할 건지, 트리오 할 건지, 단체곡 뭐 할 건지, 어, 이렇게.
그러니까 편곡은 어떡하지?
음.
매니저님이 여쭤보긴 했었어요.
뭘?
쇼, 그 화요일 목요일 배드민턴 하는 시간.
저희 배드민턴.
아, 배드민턴 하는 시간?
응.
어, 잘 피해서 해야지. 음.
근데 웬만하면 배드민턴을 좀 미뤄야 돼. 시간이 겹치면.
어,
음.
미룰 수가 있나?
어, 그, 근데 그걸 대여를 해, 잡아주신 거여가지고 다 돈을 내고
음. 음. 누가? 누가?
아프리카.
아프리카 운영자님이 잡아주셨어.
아프리카에서?
다 스케줄을. 기, 그 선, 강사님도.
그러면은 그래도 안 돼. 아, 운영자보다 내가 먼저야. 아, 그러면 그거 하러 가고 네 선생님들 안 올래? 어, 맞잖아.
그렇죠.
아!
결승에서 댄스는 개인 무대 없고 유닛 무대로 있는 건가요?
어, 맞다.
아, 댄스는 무조건 단체야. 음, 단체.
음.
음.
아, 운영자까지 어떻게 해?
음.
촉촉이랑 잘 얘기해서 해봐.
네.
어?
네. 제가 촉촉? 응?
잘 얘기해서 안 겹치게 잘해.
음.
안 겹치게. 아, 그러면 촉촉 매니저님한테.
음. 아, 댄스는 개인 없어.
아, 가, 노래만 개인이 있는.
음, 음, 댄스는 없어.
다행이다.
응.
아, 노래도 어렵고 춤도 진짜 된다 해도 정말 너무 많이 열심히 진짜 거의 밤새서 해도 맞추기 힘들겠다.
저 궁금한 게요 있습니다.
음,
춤은 한 곡만 추나요?
음. 음.
음.
한 곡 시간 일주일이라 두세 곡 가면 답도 없다.
네.
그치.
아, 한 곡으로 가도 시간 없다. 음. 아, 시간 조정할게요, 여러분들. 뭐 운영자한테 얘기하든 어떻게 해서든. 아. 자, 끝.
네.
응.
음, 오늘 마무리합시다.
응.
음, 왜냐면 이제 돌아가서 이제 생각들을 좀 많이 해야 되니까.
네.
음.
음, 큰일 났다.
뭐가?
한국, 한국 일주일 하기 진짜 빡센데.
그래, 한 곡도 빡세.
밤 새벽 연습해야 돼, 무조건.
응.
음.
무조건이지.
그리고 댄스 해놓으면 니네 개인 방송에 도움 되잖아 또.
맞아요.
어, 하나 해놓으면 좀 도움 되지 않아?
그쵸.
그치?
맞아요.
음, 좋잖아. 음.
얘기해도 되나요? 그럼 이날은 어떡하죠?
뭐?
제가 이날 같이 가자고 했잖아요.
나는 거기 있지. 화요일은 내가 첫 번째 가수가 한 시부터 오잖아.
네.
한 시부터 세 시, 세 시까지 해줘.
아니 근데 이날 이날 잡았다며. 화요일이 이날이 아니잖아. 이십삼 일이 아니잖아.
화요일은 이십일 일.
응. 이십일 일도 대여했다고?
이십일 일을 빌렸다고.
이십삼 일이라고 써 있었는데?
아, 잘못 썼나 보다. 그럼 이십일 일. 이십일 일이고 이십삼 일도 잡을 거고.
네.
음. 가라 가.
네.
네.
음. 저는 촉촉이랑 해가지고 일정 정리.
오케이, 오케이.
어.
안녕히 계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어, 좋다. 나 파이팅 해보자.
감사합니다.
나 판, 판 재밌게 깔아볼게.
네. 네.
안녕.
의자 접을까요? 접어서
음, 접어라, 접어.
접어서 드리라.
밖에? 밖에?
네.
어? 밖에도?
일정은 접으면 돼, 이거.
어? 밖에?
알았어.
밖에?
음. 야, 음료 하나씩 들고 가라잉.
네.
네.
어, 배불러.
아, 나도
고생하셨습니다.
이건 안 적어지는
딸기 우유 먹어보고 싶다.
아, 일단 그냥 넣어놔.
아,
그리고 그 보컬 트레이닝 할 때 뭐 정 갑자기 잡히지 않으면 여기서 해도 돼.
아, 얼음째구나.
응.
내가 여기 빌려줘도 돼. 여기 어차피 녹음실 아니어도 되니까.
응.
음.
찬 거 먹으면 안 돼?
아, 배터리.
아.
음.
나는 아메리카
그러니까 내 말 너가 스튜디오 가는 날 오는 거야 아니면은
가는 날도 가- 첫날은 가지.
다 가지고 올라가기
그게 첫 나한테는 그게 첫날이 아니야.
아니 이십일 일 화요일 첫날이잖아.
응,
그 가수님 이십일 일에 오시잖아, 화요일.
응, 응.
그러니까 첫날, 첫날이잖아.
그 이십일 일 날 스튜디오를 비웠다는 거지.
응, 응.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화요일. 응.
들어가
수고하세요.
음.
보겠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
다 장난이었습니다, 여러분.
들어가겠습니다.
어, 알아, 알아.
<laughs>
갈게.
화이팅 화이팅!
음.
이거 누구야?
마크슛.
이거 누구야?
<laughs> 어, 이, 이거 제 거예요.
누구 거야?
뭔가 지금 일정 때문에 좀 정신이 없는데, 여러분들. 일정 때문에 좀 정신이 없는데, 그거는 뭐 맞추면 되니까. 음. 음, 일정은 뭐 어쩔 수 없죠. 음. 어, 이거, 야, 이거 뭐 누가 두고 갔다. 야, 이거 뭐 두고 갔다. 음, 이네 거야?
아니, 채희 언니가 그 가지고 오라고 시켰어요.
응, 일로 와봐. 이거 안 잡아봤노, 이거. 이거 왜 이렇게 못생겨졌노?
음, 점점 아파요, 이거.
아파?
늘어났어요.
그치. 가라, 가라. 담배 끊고.
네.
응.
채희 언니!
응, 아가 담배를 펴, 담배를.